오케이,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서브를 여기다가 이렇게 짧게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면 리시브를 저희가 커트를 일단은 좀 무겁게, 그러니까 눌러주는 커트를 해주신 다음에 제가 커트를 백쪽에다 드리면 돌아서서 드라이브예요. 음. 근데 포인트는 꼭 눌러주는 커트를 해주셔야 돼요.
커트를 이렇게.
아, 네, 제가 방향 서브를 이렇게 이쪽 약간 반회전 바깥에 넣어드릴게요. 응. 그거 넣고, 자, 준비. 눌러주고 그 다음에 돌아야 돼요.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고 해서 탁. 어. 자, 준비. 자, 톡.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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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하나, 눌러주고 그 다음에 쭉. 앞 직선으로 안 거셔도 돼요. 이거를 이렇게 직선 안 하고 여기서 이렇게 툭 올라올게요. 네, 내가 커트를 눌러줬기 때문에 스핀이 있거든요. 지금. 다시. 커트를 눌러줬기 때문에 쭉. 다시 오른다리 잡고 누르고, 그치? 그쵸. 다시 조금 더 눌러야 돼요. 다시
커트를.
눌러주고 다시. 자, 커트가 약간 지금 이렇게 되니까 너무 뜨거워.
에이.
이거를 좀 더 내려서 이렇게 이쪽 살짝 조금 조금만 세워주세요.
좀 세워서?
너무 많이는 아닌데 조금만 세워. 그치? 어, 지금 커트 좋았어요. 자, 하나, 둘, 쭉. 그치. 자, 살짝 꾹 누르고 하나, 둘. 오, 지금 커트 좋았어. 자, 꾹 누르고 하나, 둘, 셋. 그쵸. 꾹 누르고 하나, 둘로 갈게요.
하나.
하나, 둘. 어. 자, 꾹 누르고 하나, 둘. 그치. 어, 요런 게 이제 하나씩 필요하신데 하나, 둘.
아이고.
이렇게 너무 깡짝깡짝 뛰셨다. <laughs> 다시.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밀려나시면 돼. 하나, 둘, 툭. 그치, 잡아주고. 하나, 둘. 자, 커트 너무 멀어. 좀 더 와서, 좀 더 와서. 다리가 조금 부지런해지셔야 돼. 다시. 다시. 자, 커트 누르고. 이렇게. 조금 얇죠, 맞는 면이. 어. 누르고, 하나, 둘, 셋. 시. 자, 누르고, 그치.
아이고.
아, 리시브 좋았는데, 지금. 리시브 좋았어. 다시.
에이, 다시. 아, 지금 또 빠져나갈 생각하셔서 그래요? 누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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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고.
다시. 누르고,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다시. 드라이브가 너무 옆으로 빠지지 말고, 그렇죠. 지금처럼. 잡아서 조금 이렇게 앞으로 와야지. 이렇게 옆으로 빠지지 마시고. 다시. 자, 눌러서, 오케이. 조금만 더 눌러주시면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렇게 리시브 가까이. 잘했어요.
아이고.
아, 다시 조금 빨랐습니다. 다리. 멀어, 멀어, 멀어.
아이고. 아니야.
<clears throat> 자, 자, 지금 리시브에서 일단 일 번이 포인트가 이렇게 먼 거예요. 그럼 나가기도 돌아서기도 되게 힘들고요. 가까이 와서 그래서 죽여주고 이 탄력으로 짚고 나와야 되거든요. 어, 어, 어. 그쵸. 근데 우리가 이게 탄력, 이게 멀면은 탄력이 없어서 나오면 또 커트해요. 다시. 파하고, 다시, 다시. 자, 하나, 둘, 눌러주고, 그렇지. 드라이브. 아, 면, 면. 라켓 면 너무 숙여졌어요. 눌러서, 그러니까 이, 어, 드라이브 하실 때 지금 보면 너무 넓어요. 여기서 보면 여기 이 팔꿈치가 이렇게 넓으면은 몸통을 못 쓰거든요. 당겨서 몸통을 쓰면서 한번 해볼게요. 그치, 그치. 몸통을 쓰면서 조금 더 내려갔다가 쓰면서 내려갔다가, 그치. 어, 지금 잘했다. 하고 몸통 쓰면서, 그렇죠. 지금도 조금 넓어요. 조금 더. 골반을 당겨. Good. 그러면서 여기 힘을 좀 더 잡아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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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고. 늦었어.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너무 앞으로의 느낌이 아닌 거예요. 조금 올라가셔도 괜찮아요. 하고, 하나, 둘, 셋. 그치. 나이스. 자, 커트 눌러주고. 하나, 응. 힘 안 잡은 거. 눌러주고, 하나, 둘, 오케이. 조, 조금 얇, 얇.
아이고.
하나, 둘. 오케이. 자, 한번 푸시고.
아,
어. 그러니까 이게 계속 다리를 눌러주고 또 다리를 또 짚어주고 힘을 써야 되니까.
눌러주고 짚어주고.
어? 짚어서. 어, 그렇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똑같은데 리시브를 조금 가볍게 흘러, 흘려 보내주세요. 이렇게 톡. 아까는 무겁게 스핀을 눌러주셨잖아요. 스핀을 있게 줬는데 이번에는 흘려주세요. 뜨지만 않게. 툭. 그리고 나서 여기서 스트로크를 합니다. 아. 자, 흘려보내줘. 아하.
아이고.
다시, 다시. 마찬가지인데 멀면 안 돼요. 흘려보내줄 때도 와서, 그치. 그러면 얘를 이제 때려줘야 되는데 마찬가지 너무 넓어. 그러니까 그러면 넓다 보면 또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 이렇게 잡아. 아. 다시. 아, 흘려보내줘. 쑥. 그렇죠. 여기로. 이거 안 되고요. 땅, 땅, 땅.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이야.
이래 빠진 거. 자, 하나, 둘. 자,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아이씨.
멀죠, 멀죠. 뭐. 여기가 멀어, 여기가. 여기. 네, 팔꿈치를 조금, 간격을 조금 붙여볼게요. 하나, 둘. 어우. 자, 각도. 자, 각도. 다시. 어, 드라이브인데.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쵸. 근데 좀 여기가 약간 요런, 요런 느낌이 있어요. 어. 다시. 자, 하고, 자, 이런 거.
아!
아, 아, 안 돼.
안 돼.
너무 이렇게 들어왔어요, 지금. 그죠? 딱. 그러니까 이게 이런 느낌과 이런 느낌.
이게 왜 안 되지?
네, 맞아. 그, 지금 하신 거 맞아요? 보내주고, 아니, 아니, 보내주고, 흘려 보내주고, 쓱 날려주는 거야? 쓱, 그치?
아!
<laughs> 하면서 나가는. 다시. 자, 흘려 보내주고, 안 돼, 안 돼, 다시. <laughs> 다시. 흘려 보내주고, 그 다음에 툭. 자, 지금도 약간 드라이브 같아. 자, 흘려보내서 툭. 그쵸. 다시 라켓 열고, 툭. 어, 지금 잘 맞았어요. 다시. 흘려보내주고, 툭. 조금만 더. 자, 탁, 탁. 그쵸. 나이스, 나이스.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흘려보내주고, 탁. 오케이.
흘려보내주고, 자, 이제 요거 흘려보내줄 때 지금은 약간 요런 느낌인데요. 이거를 이제 조금 제가 지금 서브를 약간 요렇게 넣어드리니까 요렇게 약간 요렇게 옆으로 살짝 요렇게, 예, 주셔도 돼요. 결 따라서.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결 따라, 그쵸. 그쵸. 근데 너무 밑으로 오면 깎이니까요. 자, 지금은 깎아주시면 안 돼, 우리 나한테. 자, 하나, 둘, 톡. 그치. 깎아주지 말고, 그 다음에 톡.
아유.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위에서. 그치. 약간 찍어, 찍어 치는 느낌. 자, 오케이. 조금만 더 당길게요. 조금만. 예, 예. 조금만 더 당겨서. 어, 지금 잘 치셨어요. 지금 이게 잘 됐어. 느낌이 좀 나셨어요? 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다시. 어, 왜 잘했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다시.
아니, 알아.
알았어. 네. 자, 당겨. 예, 좀만 더, 좀만 더. 당겨서, 툭. 어, 조금만 더. 옆구리를 당긴다는 느낌. 하나, 둘, 툭. 다시. 어. 자, 옆구리 당긴다는 느낌. 그쵸. 다시. 지금 못 짚어줬죠, 오른다리. 당기는 느낌. 그쵸, 그쵸. 다시. 자, 면이 얇아지기 시작했어요. 툭. 그쵸, 그쵸. 조금만, 조금만 더 잡아볼게요. 어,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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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더, 하나, 둘, 셋. 아. 다시, 다시. 리시브 올려서 보내주고, 그 다음에, 저. 아, 근데 지금도 약간 팔.
아.
아. 지금은 약간 당겼는데 각이 좀 안 맞았어. 한번 풀고, 한번 풀고. 아. 이렇게 한번 풀고 갈게요. 착. 요, 요게 돼야 되거든요. 착. 착. 드라이브든 스트로크든. 착. 어, 그거 되는데. 그거 맞아요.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 나이스. 하나, 둘, 셋. 응, 조금만 더. 하나, 둘, 톡. 그쵸, 그쵸. 나이스. 톡. 아, 아, 아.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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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셋. 그쵸. 다시.
둘, 아, 내리꽂은 거.
아이씨.
다시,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조금만 더 잡아볼게요. 네, 오른쪽 골반을 당겨서, 그치. 골반을 당겨서 톡. 오케이. 오, 좀 당겨지는데요? 좋아. 약간 조금씩 표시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번에 제가 서브를 백쪽에다 길게 넣어드릴 거예요. 응. 빠르게 이렇게 길게 가면은, 아, 이걸로 넣어드릴게요. 리시브를 하나 하고, 그 다음 쇼트만 해볼게요. 쇼트만. 쇼트만. 자, 다시. 자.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 리시브를 하고 난 뒤에 우리가 너무 뒤로 가 있어요.
아우.
그래서 템포가 조금 빠르신 분들 만나면 하고 저기선 톡톡톡 치고 들어오는데 나는 계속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란 말이야.
네네.
그래서 리시브를 하고 조금 붙어서 앞에서 해볼게요. 톡, 다시. 톡, 톡 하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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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톡, 톡, 그쵸. 톡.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너무 팔꿈치가 이런 느낌으로 가지 말고 조금만 바깥쪽으로 조금만 갈게요. 자, 다시. 각도. 자, 너무 물러나면 안 돼요. 톡, 그치. 톡, 어.
알았어.
다시. 둘, 셋, 앞에서. 그치. 손가락 잡아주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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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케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톡. 하고 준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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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케이. 다시. 준비. 하고, 다음 거.
아.
다시, 다시, 다시. 자, 뒤로 너무 빠지지 마시고. 톡. 그렇지. 버티고. 예. 하나, 둘. 다시. 약간 이렇게 하고, 약간 이렇게 늘어져요. 하고, 조금 작게, 작게. 그렇지. 둘.
아.
다시, 다시. 자, 이거 반회전만 같은데요. 둘, 톡, 톡, 톡. 그치, 그치. 톡, 톡. 다리 짚고, 몸을 짚고, 그치. 아, 올라왔다. 다시. 이렇게 붙지 마시고, 팔꿈치.
아.
에에에. 공이 왔을 때 뭔가 내가 이 불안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리시브 리턴 할 땐 조금 모아놓고. 너무 이렇게 드시거든? 모아놓고. 투, 다시, 다시. 각도. 그치, 투, 하나, 둘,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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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조금만, 반발짝만 앞으로. 반발짝만 앞으로. 자, 다시.
하나, 둘, 예. 또, 하나, 둘, 둘. 앞으로 더 밀어주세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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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그치, 톡. 어, 다시.
아우!
그러니까 우리의 그 템포가 있거든요. 그거는 원래 잘 하시니까. 근데 여기서 톡, 톡, 톡 들어가는 템포가 들어가야 돼요. 네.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그치. 톡, 힘, 그치, 힘, 힘, 힘. 오케이, 다시. 다시. 하나, 톡. 앞에서, 앞에서, 그치, 톡, 톡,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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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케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잡아서. 그치, 밀기 전에 톡, 톡, 톡. 어, 어. 이렇게 옆으로 빼지 마시고. <laughs> 자, 톡. 하나, 그치, 팔꿈치, 그쵸. 톡, 하나, 둘, 하나, 둘. 그치. 또, 또 뒤로 가면 밀려요. 뒤로 가면 밀려. 예. 그러니까 좀 템포가 백이 탕탕탕 빠르신 분한테는 우리가 자꾸 뒤로 가면 밀려요. 다시. 예. 하나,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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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그치. 톡, 톡. 그치. 다리 짚고, 짚고 밀고, 그치. 어, 어, 근데 그게 너무 빨랐다.
아우!
그러니까 이게 항상 다리를 짚고 밀고, 짚고 밀고. 어. 자, 다시. 하나, 둘, 으쌰, 톡, 톡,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그치. 더 밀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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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땅! 아, 아, 땅 하나 때려줘야 되는데. 다시, 다시, 다시. 톡, 에이.
음.
너무 많이 벌어져, 리시브. 그렇죠. 좀 모아서. 다시. 자, 각도를 열어서, 열어서, 톡. 그치. 둘, 둘, 밀어주고, 톡. 잡아서, 톡, 톡, 톡. 오케이. 톡. 그치. 다리. 그쵸? 그치. 자, 요런 거. 땅! 아!
<laughs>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이게 잡아서 땅, 땅, 땅 가야지 이게 탁 들어갈 수 있거든요. 어, 아, 요거 숙제, 숙제. 다시. 톡. 아, 예.
아.
아, 너무 벌어진 거. 톡. 다시, 다시, 다시. 그러니까 벌어지니까 숙여진 거예요. 이렇게 각도.
둘, 그렇지. 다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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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저 앞으로 톡, 더, 우리가 톡, 더. 잡아서 내 힘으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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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그렇지, 더, 더, 더 밀어보세요. 오케이. 둘, 셋. 어, 좋아. 자, 아, 땅, 아. 이렇게 한번 쉬었다가 가실게요.
아, 네.
한번 쉬었다가 가실게요. 아, 요게 탁 맞아줘야 되는데.